절대로 병립할 수 없는 전혀 상반된 것처럼 보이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용기와 두려움입니다. 용기는 매우 진취적이고 역동적이고 긍정적인 그런 어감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두려움은 어떻습니까? 매우 유약하고 부정적인 그런 느낌을 줍니다. 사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용기입니다. 씩씩하고 굳센 기운 또는 사물을 겁내지 아니하는 기개. 참 표현이 멋진 것 같아요. 예, 절묘합니다. 용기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는데 이 단어를요, 단지 어떤 느낌이나 감정으로 표현한 것이 아니라 매우 의지적인 그런 의미로 설명한 것입니다. 다시 정리해서 풀어보면 용기는 무엇입니까? 무엇에 대해서, 무언가에 대해서 겁내지 아니하는 굳센 기개, 씩씩한 기상과 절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두려움은 뭐라고 정의되어 있을까요? 무엇인가를 꺼려하거나 무서워하는 마음. 다 아시지요? 어떤 의미인지. 이처럼 극적으로 전혀 다른 뜻을 갖는 두 개의 단어, 용기와 두려움은 절대로 함께 공존할 수 없는 그런 말인 듯 그렇게 생각이 되죠. 그렇지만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려움이 없는 사람에게, 두려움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 과연 용기가 필요할까요? 두려움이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 무서운 것이 하나도 없어요. 간이 배 밖으로 나와 있어요. 과연 그런 사람에게 용기가 필요하겠습니까? 아니요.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용기는 무엇입니까? 용기는 두려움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그런 류의 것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을 만난다 할지라도 무서운 것이 없다. 두려움이 없음을 뜻하는 말도 아니에요. 그럼 무엇입니까? 용기는요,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두려움 속에서도 감히 두려움의 그 근원을 향해서, 두려움의 이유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용기는요, 절대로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용기는 무엇입니까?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 고통스러운 존재 속에서 피어나는 굳은 의지와 결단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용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삼 절로 오 절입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요, 큰 성 기브온이 자신들을 배신하고 이스라엘과 화친했다는 사실 때문에 분노했고 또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기브온 족속들을 치기 위해서 아모리 족속 네 명의 왕에게 동맹을 청한 것입니다. 그래서 총 다섯 개의 나라에서 엄청난 대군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군사가 이제 기브온을 향해서 진격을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청합니다. 우리를 도우소서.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하지 마소서. 속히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의 왕들이 우리를 치려 하나이다. 이 소식을 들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기브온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막상 전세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적들이 말입니다. 많아도 너무나 많은 거예요. 겁이 납니까? 안 납니까? 겁이 납니다.
이 두려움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의아하지 않습니까? 오합지졸에 불과한 이스라엘이요, 지금 이 일 있기 직전에 경험했던 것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모든 전쟁에서 다 이긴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가 말씀 나누었죠. 아간 사건을 제외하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듯 요단강이 갈라졌죠. 마른 땅을 걸어서 가나안으로 입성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저 성을 돌기만 했는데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렸죠. 아이성에서 피 튀기는 전쟁을 치렀지만 이스라엘 군사 중 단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큰 성 기브아 사람들은 스스로 알아서 이스라엘 앞에 항복하고 화친을 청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공짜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큰 능력을 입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막상 또 적들을 만나니까 또 겁이 나고 두려운 것입니다. 은혜 때문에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고 단 한 번도 전쟁에서 진 적이 없었던 이 사람들이요, 또다시 현실, 그 현실 앞에서 믿음과 현실을 사이에 두고 또 고통스럽게 번뇌하며 두려움에 빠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이스라엘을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듭니까? 여러분, 참 바보 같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안타깝게도 이것이 우리의 현 주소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믿음이 좋으면 우리 인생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요? 그 어떤 고민이나 갈등도 없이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이렇게 믿음의 길을 우리가 그렇게 쉽게 선택할 수 있을까요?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고 예배 잘 드리면 우리 인생에 그 어떤 고민도 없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앞에 서 있는 저를 포함해서 그 누구라 할지라도 우리 모두 각자에게 주어진 그 현실 앞에서 날마다 고민하며 갈등하는 거예요. 예외가 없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우리의 일생을 채워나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이죠. 그러니 여러분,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고민하고 믿음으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그 모든 일에 있어서 절대로 영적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 긴장을 풀고 여유를 부리는 순간 우리는 세상에서 영적으로 밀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저 한두 번 어떤 일에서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행하면 그냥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인생 전체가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저 한두 번 싸우면 끝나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요, 일생 동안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다하여 믿음으로 고뇌하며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그 과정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눈앞에 뭐가 보입니까? 또 가서 믿음으로 이겨서 승리해야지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 막상 메뚜기 떼처럼 셀 수도 없는 적들이요, 전열을 갖추고 있는 그 모습을 보니까 심지어는 여호수아의 마음조차도 두려움으로 녹아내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십 장 팔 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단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 이방 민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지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 족속들을 여호수아에게 넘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넘겨주신다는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넘겨주신다는 이 말씀은요, 단지 내가 너희에게 그 무리들을 넘겨주었다, 그러니까 이 전쟁 너희들이 무조건 이긴다, 걱정하지 말고 그들에게 들어가라, 싸워라, 단순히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지금 넘겨주셨다는 이 말씀은요, 철저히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과연 그들이 누구이기에, 그 사람들이 누구이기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언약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으로 주시되 그 땅의 거민들을 이들에게 넘겨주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누구인가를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냥 너희들의 존재가 그렇게 되었다, 너희들의 신분이 그렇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유일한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그 말씀의 의미는 당신의 자녀인 우리에게 이미 이 세상을 넘겨주셨다, 바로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주권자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기본적인 권리요 권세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온전히 믿음으로 서 있다면 우리 인생에는 절대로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이 세상을 넘겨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 때문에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별거 아니라는 그런 말씀 아닙니다. 세상이 겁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 아니에요. 세상이 두렵지 않다거나 쉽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세상은 여전히 무섭고 대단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백성 삼으시고 우리에게 이 세상을 넘겨주신 이상, 이 세상은요, 더 이상 우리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요, 우리가 반드시 믿음으로 차지해야 할 우리의 가나안, 우리의 영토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믿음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구별해야 할 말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객기입니다. 여러분, 용기와 객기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겉으로 보면 똑같습니다. 구별이 잘 되지 않아요. 용기 있는 사람도 객기를 부리는 사람도 모두 다 보통 사람 눈에 보면 무, 무모하게 보입니다.
제정신이 아닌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용기와 객기, 그러나 이 둘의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용기와 객기는 그 시작되는 근본이 다릅니다. 무엇이 다릅니까? 둘 다 무모하고 어리석게 보입니다. 둘 다 높은 실패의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달라요. 뭐가 다릅니까? 소년 다윗이 불패의 장수 골리앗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 소년 다윗에게 어떤 신체의 출중한 조건이나 대단한 무기가 있었습니까? 없었지요. 그의 손에 들려진 것은 다만 무엇이었습니까? 물맷돌 다섯 개가 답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마음속으로 다윗이 골리앗, 골리앗을 이길 수 있다고 답하신 분들은 이미 우리가 그 결과를 잘 알고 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이 달리, 다윗과 골리앗 이 두 사람의 싸움의 그 결과를, 이 스토리를 전혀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뭐라고 답할 수밖에 없죠? 다윗은 지금 죽으러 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살하러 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럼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다윗의 행동은 용기입니까? 객기입니까? 백 퍼센트 객기입니다. 여러분, 맞지요? 객관적으로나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 객기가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윗의 행동은 절대로 객기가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다윗의 행동을 용기라고 말씀해요. 왜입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달려가며 외치는 거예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네가 지금 모욕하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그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여러분, 다윗의 행동은 절대로 객기가 아닙니다. 철저히 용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그가 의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손에 쥔 물맷돌입니까? 지금까지 사자와 곰, 사나운 맹수를 물리쳤던 경험과 기술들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의 객기는 객기가 아니라 용기가 됩니까? 그가 지금 누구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있기 때문이지요. 눈에 보이는 칼과 창 의지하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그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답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우리, 창조주 하나님, 그 전능하심을 믿고 사는 우리에게 과연 무엇이 정상이고 무엇이 상식이고 무엇이 용기일까요? 칼과 창? 지금 우리 말로 돈과 세상 권력을 믿고 사는 것이 상식이요 용기일까요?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 용기일까요? 비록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비록 우리가 만질 수 없어도 분명히 살아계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 우리에게는요, 우리가 정말로 믿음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그것이 상식이고 그것이 진정한 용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는데 우리의 이러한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면 세상의 부귀 영화, 세상 물질과 명예를 믿고 살려는 것이 오히려 비상식이요 객기가 된다는 겁니다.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무엇이 여호수아의 두려움을 사라지게 했습니까? 무엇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무시무시한 이방의 군대를 향해 진군하게 했습니까? 오직 하나예요. 무엇입니까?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리라 하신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 하나 바라보고 나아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셨다는 그 말씀, 그 약속입니다. 천팔백구십 년 고작 스물다섯에 불과한 한 처자가, 지금 우리 청년 대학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린 나이입니다. 이 한 자매가 미국에서부터 배를 타고 태평양을 건너서 멀고 먼 조선 땅 인천 제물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로제타 셔우드 홀입니다. 그녀의 직업은 의사였습니다. 천팔백구십 년 당시 우리 사회는 여성에게 매우 불리한 사회였어요. 여성들이 차별을 받는 사회였고 여성들에게 다 맡겨진 폐쇄적인 그런 사회였습니다. 채 열여섯 살이 되기도 전에 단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남자에게 시집을 가야 했던 여성들이었습니다. 아들을 낳아야 겨우 사람 취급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그 시대 우리 여성들이었죠. 아들을 낳았어도 견디기 어려운 시집살이와 모질고 거친 삶을 살아내야 했습니다. 참 많은 우리의 어머니들이요, 몸이 아프거나 병들었을 때는 그 서러움이 더욱 심했습니다. 특별히 큰 병에 걸려서 수술을 해야 하거나 여성으로서 산부인과 쪽에 병이 들었을 때는 많은 여성들이 진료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치료도 받지 못하고 죽어갔습니다. 요즘에야 그렇지 않지만 그때 우리 여성들은 이런 마음으로 살았죠. 내가 남자 의사에게 내 몸을 보이느니 차라리 내가 죽겠다. 여러분, 이런 심정으로 우리 어머니들이 살던 그런 시대가 아니었습니까? 그런 시대에 말이죠, 조선 최초의 여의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누굽니까? 로제타 셔우드 홀입니다. 그녀는 은둔의 땅, 이 땅에 있는 이 조선의 여성들에게 빛이 되어준 의료 선교사였습니다. 그녀가 십 개월 동안 무려 이천사백 명이 넘는 환자들을 진료했고 육천 건이 넘는 처방전을 썼습니다. 모든 과, 모든 수술을 간호사나 약제사 없이 홀로 다 감당했습니다. 그녀가 미국을 떠나기 전에, 그러니까 조선에 오기 전에 약혼한 남자가 있었는데요. 그 사람의 이름은 제임스 홀입니다. 이 제임스 홀 역시 로제타 홀이 조선에 오고 나서 일 년 이 개월 후에 그 역시도 선교사가 되어서 조선에 옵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이 년 그들은 이 조선 땅에서 결혼식을 올리지요. 그런데 첫째를 낳고 이 첫째 아들이 고작 한 살이 되었을 때, 그리고 뱃속에는 둘째를 임신하고 있었는데 남편 제임스 홀이 세상을 떠납니다. 환자를 진료하고 치료하다가 발진티푸스에 걸린 거예요. 감염된 것입니다. 결혼 후 겨우 이 년 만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 일로 큰 충격과 상실감에 빠졌던 로제타 홀은 잠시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하지만 둘째 아이를 낳지요. 딸 에디스입니다. 이 딸을 출산한 후에 그녀는 다시 두 아이를 양쪽 손에 하나씩 붙잡고 남편의 생명을 삼켜버렸던 땅 조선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조선에 돌아온 로제타는 이번에는 평양에서 환자들을 돌보게 되었는데, 그러나 곧 그녀는 일기장에 이런 내용을 기록하게 됩니다.
에디스는 마당에서 흰 민들레 꽃을 한 줌 따들고 섬광같이 빨리 집안을 뛰어다녔다. 우리들은 말할 수 없이 행복했다. 그러나 우리들의 행복은 잠깐이었다. 세 사람이 모두 이질에 걸렸다. 에디스가 가장 심했다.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로제타 홀은 삼 년 사 개월 된 딸을 또 천국으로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 딸을 잃은 상실감이 얼마나 컸던지요. 기록을 살펴보면 이 딸이 죽은 후에도 이 딸에 대한 육아 일기를 무려 이 년을 더 썼다고 해요. 그 슬픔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래서 그녀가 남긴 일기를 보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철인 같은 여인의 모습이 있고, 또 남편과 딸을 잃은 고통 중에 있는 연약한 그 여인의 모습이 동시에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이 조선 땅을 떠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눈물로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무려 사십삼 년이라는 긴 세월을 이 나라 조선을 위해서 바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그녀는 하나님께서 이 조선 땅을 자신에게 넘겨주셨다는 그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선 땅을 자기 평생 자신의 사명으로, 자신의 비전으로 품고 살았던 것입니다. 지금도 대한민국 땅에는 로제타 홀의 아름다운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화여자 대학병원, 인천기독병원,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입니다. 그가 세운 병원과 학교입니다. 그에게 조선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여전히 빛이 되어 생명의 역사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두려운 세상 살고 있지요. 힘겨운 세상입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나 믿음으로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에게 이 나라 대한민국을, 전라북도와 전주를, 그리고 이 세상을 다 넘겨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기백과 용기로 나아가십시오. 다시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을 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하십시오. 이 땅은 우리의 가나안이고 우리의 영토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이미 넘겨주셨습니다. 믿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며 날마다 위대한 믿음의 역사를 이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